아, 씨, 여기가 난 처음 아파 보거든요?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가 존나 아픈 거예요, 여기.
아, 승부 나이스! 뭐야, 뭐야!
승모 가벼워졌어. 진짜.
참 빠르다. 응. 그 변속이 진짜 좋아.
누구요?
파란 손에 파란. 아, 수비고 진짜 빨라.
그 발바닥을 진짜 잘 쓰시네.
그치, 승우 사이드로 더 사이드로.
형 거 해봐요. 자신 있게 해요.
어.
그래서 상대가 템포가 너무 빠르니까 이게 집중 안 하면 진짜 바로 미스야.
뒤에 승우 형 뒤에 긴 거.
어우 씨.
아, 나이스 나이스. 잘 잘랐어, 잘 잘랐어, 잘 잘랐어.
근데 진짜 템포가 이분들이 제일 빠른 것 같아.
우리가 해본 팀 중에 제일 잘하는 거 같아.
난 진짜 다 잘하잖아. 한 명이 빠짐없이 잘하잖아. 형이 잠깐만 대고 있어. 추워가지고 이것 좀 해.
찍고 있는 거야? 진이 까비 괜찮아 괜찮아. 압박이 좋았어, 압박 좋았어.
카메라도 배터리 절반인가밖에 안 남았어.
추워서 빨리 달걸?
나 1시간 동안 쉴 동안 계속 찍었는데.
<coughs>
커트 바꾸면서.
아, 무릎 아파 씨.
몇 분 남았다고?
쟤네는 여기서 뒤에 사람이 붙으면 바로 안 돈다고.
아, 어.
뒤에 무조건 줘.
원터치 바로 내줘.
그래서 이게 수비할 때 존나 이거 달라붙어야 되지 말아야 될지를 진짜 못 보겠어.
그리고 일단 개개인 탈압박이 너무 좋아.
역시 승호 형 무릎 보호대 슈팅.
아, 승호야 까비!
무릎 보호대 샀잖아. <clears throat> 용석이 형이 확실히 수비에 있으니까 좀 낫다.
영석이 형 왜 이렇게 잘하냐?
응?
영석이 형 왜 이렇게 잘하냐?
용석이 형 존나 잘해. 와, 씨, 좋다. 형, 오픈 선출 아니야.
응.
그건 말이 안 돼.
존나 잘해.
승우야, 저 정도면 선출 아니야?
뒤에서도 좋은데 앞에서도 너무 좋아.
400% 선출이다 진짜.
진짜?
전부 400.
저는
저분도 선출 아니야? 저 뒤에 조끼 입으신 머리 짧으신 분?
무조건 선출.
왜냐면 딱 그 선출의 그 이미지가 있잖아.
이 사람?
지금, 저분.
저 반바지 분도 선출이야.
그니까, 와, 난
사람 못 뺏겨.
이 속도를 모르겠고 발바닥 쓰는 게 진짜 빨라. 아, 진짜 이게 일반적인 드리블이 아니라 존나 변칙적인 드리블이야. 오!
아, 못 찍었어.
아, 좋다.
키 크신 분도 선출인 것 같은데 센터백이었어. 누구?
맞아, 저번 소방관이던데? 저번 소방관이던데?
진짜?
나 저번에 소방관 옷 입고 해가지고 나 저번이랑 부딪혔는데 진짜 존나 아파가지고 진짜 존나 아파.
그럼 그냥 운동을 존나 잘해. 올똥이야. 어.
아니, 또 소방관은 템포 그 조절 뒤진다니까.
가운데서 그 조절을
어. 어.
큰 거 찰 때 상대방이 저런 센터백 있으면 축구하기 싫단 말이야.
해준다니까 이게. 근데 뭔가 막을 순 있을 것 같은데 못 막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센터백일 것 같아. 못 뚫어. 공이 안 보이더라.
봐봐.
앞에 저러고 있어.
야, 씨.
근데 선출 팀이긴 한 것 같은데 몇 명인지 모르겠어.
이분은 무조건 안 돼.
양발을 다 쓰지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소방관님도 선출 많은 것 같아.
난이도 뭐로 잡았어?
이분 먼저 연락 온 거야. 하자고. 옛날에 한번 했었거든.
여기가 계속 연락을 하셔. 우리랑 하면 재밌겠지. 앞에서 발발 열심히 뛰어주니까. <laughs>
치진 않으니까.
근데 일반적인 팀들이 하면은 진짜 의욕 존나 잃어서 아마 안 할 것 같아.
하면 재미없어.
아, 수비고!
Keep, keep, keep! Nice!
다른 사람들 재미없어.
응.
아, 그치. 사실 의욕 꺾이긴 해. <laughs>
Nice keep, nice keep!
꺼질래?
처리, 처리, 처리! 골 처리해요.
템포를 아예 모르겠어 나는. 진짜 그냥 사람만 따라가고 있어.
와,
이제 우리는 원래 하던 플레이가 하나 잡고 나서 패스하고 이랬잖아. 근데 이 상대는 지금 진짜 원터치로 하니까 우리가 잡고 하는 순간 와서 압박오고 뺏기더라. 아, 씨. 그래서
아, 이게 이렇게 돼. 존나 느려.
근데 잘하긴 해.
근데 이 팀이랑 하고 나니까 딴 팀이랑 할 때 우리가 되더라.
그럴 수도 있어, 그럴 수도 있어.
이 팀이랑 많이 해야 돼.
그건 맞아. 그건 맞아. 진짜. 그래야지 우리도 진짜 실력이 늘어.
근데 이분들이랑 맨날 하면 진짜 늘 수밖에 없겠다.
응. 늘 것 같아.
근데 늘긴 하는데 이제 기본기 차이가 너무 나니까 이게. 근데 기본기는 사실 기본기는 우리가 이거는 각자 알아서 해야 되잖아 사실.
그러니까 우리도 기본기 해야 된다. 알아서 하고 와야지. 그 아침에 일어나서 집 앞 공터에서 왼발 100번, 오른발 100번만 차도 좋아질 거야.
어우. 아니 너무 근데 체공이 너무 긴데 공이.
아, 너무 추워. 못 찍겠다. 존나 추워. 들어.
끝났어, 끝났어.
아, 너무 추워.
나는 한 10일 동안 지금 네 번째 풋살이거든 이거. 그니까 씨발 너무 힘들다. 야외 가서 축구를 무슨 풋살을 얼마나 진짜 3시간을 했다니까.
3시간.
아유, 나, 아?
와.
이거 피부빨 잘해.